저 악동 같은 얼굴이 참 좋단 말이야. 모야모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아, 근데 결국 배틀할 때 결국 비오네? 이러면은 불꽃타입 기술 위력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아, 이거 상태가 영 좋지 않아. 그래도 스파크는 뭐 지금 버틸만 하고 마비만 안 걸리면 돼요. 마비 확률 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아, 불꽃 타입 기술 저거 줄어드니까 바로 오버히트 나오는 거 봐. 아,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먹였어, 데미지를. 아주 귀신 같구만. 스위프 빰치기 좋아. 비도 그쳤어. 어떻게 내가 이 오버히트 쓰자마자 비가 그치냐. 마지막 한 번만, 한 번만 더. 좋았어. 손가락 흔들기의 가오가 바로 나를 내리쬐고 있다. 누르기 괜찮아요? 누르기 괜찮아? 많이 들어갔어. 오케이. 아, 끈적끈적 네트. 어, 나쁘지 않아. 자, 이제 럭시오 보내고 이 다음 애들 이제 끈적끈적 네트로 스피드 오, 스피드 내려간 상태에서 내가 이제 전부 클리어한다. 네, 노멀이라서 자석 부양 받습니다. 아, 근데 방떨. <laughs> 자, 보내자. 아, 좋아. <laughs> 한 번쯤은 버틸 수 있으니까. 자, 뭐가 나와줄까? 아, <laughs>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근데 저거밖에 안 달면은 괜찮은데? 할만한데요? 아, 토야니 <laughs> 저거 비축하기 안 쓰면 무조건 실패잖아. 아, 이번에, 이번에 죽일 수 있어. 이번, 이번에 잡을 수 있어. 이번에 잡을 수 있어. 좋았어. 자이로볼. 좋아. 좋았어. 자, 독수가 터져서 독을 건다. 근접기를 때리고 독수가 터지.
그럴 리가 없지.
아, 아직 남았어. 체력은 남았어. 아니, 남았어. 자, 자, 손가락 흔들고 근접기 물리기가 나와가지고. 야.
아, 괜찮아. 우리 질퍽이 이거 다 빌드업이에요, 빌드업 이거. 그래, 사이코키네시스 괜찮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 나쁘지 않아. 얘가 지금 물타입 기술만 쓰고 있으니까 아직은 나쁘지 않아요. 자, 자 이제 진짜 땅타입 기술 아니면 물리기 적, 적당히 손봐주기. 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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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 우리의 나이킹이 나머지 다 캐리를 해줄 겁니다, 이제. 우리의 나이킹. 할 수 있다, 나이킹. 너라면 할 수 있다. 좋았어. 지금 얘 하나 잡겠다고 지금. 일단 제 타입이 이제 전기로 바뀌니까. 그래도 아, 스무스합니다. 이걸 레벨별로 다 밀 수 있어요, 얘는. 어, 모야모는 그래도 좀 쉬운 축에 속하니까. 아주 쉬운 녀석이기 때문에. 아, 뭐야, 뭐 귀여운 거 봐라. 막, 어? 광고를 한들 아무 소용없... 아, 아니야. 삼십 퍼센트야, 삼십 퍼센트. 자해확률 삼십 퍼센트예요? <laughs> 전 안 조졌어요. 자해확률 삼십 퍼센트예요. 뚫고, 뚫고 공격할 수 있어. 좋았어, 뚫었어. 그쵸? 뚫을 수 있다니까? 불태우기 나쁘지 않아. 기띠 깼다고 생각해. 병삼천병이 저거에 안 들어갈 거예요. 어, 병삼천병은 저거 안 들어가. 오케이. 훈-, 훈련 바로 풀렸죠? 훈련 바로 풀렸죠? 혼란 풀-, 혼란 풀렸어요. 드레인 펀치 좋아. 어, 좋아. 바로 복구했죠? 그치? 이게 바로 실력이야. 이게 바로 나이킹의 시-, 이, 나이킹을 믿은 나의 실력. 아니, 우리 나이킹 해외파라니까? 해외파요, 해외파. 아, 영어 할 줄 알아. 영어, 영어 되게 잘해요. 나 널 믿어.
어림없는 소리.
야, 씨. <laughs> 야, 씨. 할 수 있어요. 좋았어. 할 수 있어. 잖아. 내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불안정하지만 좀 더 이제 길게 볼 수 있죠. 내가 좀 더 유리해요. 나 포켓몬 아직 넷이나 있어. 나 지금 되게 유리해요. 물론 한 놈은 거의 죽어가고 있, 있지만 아무튼간에 이거 이 정도 뭐 영어, 어? 이 정도는 뭐 뚫고 공격할 수 있죠. 아이. 일단 얘를 꺼내서 노말테라 하면은 병상천병 피할 수 있거든요.
연속 네 번이요? 아, 노말테라 딱 해가지고 병상천병 딱 흘린 다음에 어? 손가락 흔들기 해가지고 하, 할 수 있어요. 그치! 그치! 봐봐. 흘렸잖아, 흘렸잖아. 이거 이제 손가락 흔들기 딱 해가지고 이제 어? 딱 해가지고 마무리 공격 냉동빔 좋아. 좋았어. 그쵸? 얘 그럼 이제 쓸 기술 없다니까 이제. 이러면 이제 어둠 대신 이제 캐리 해가지고 이제 딱 잡고 끝나는 거예요 이제. 이러면은. 아, 배북 안 나와요. 배북 나올 확률이 몇인데. 배북 안 나오지. 와, 좋았다. 좋았어. 그치? 이게 바로 실력이라니까. 나도 어이가 없네, 씨. <laughs> 아, 이게 바로 실력이지. 아, 그거는 나이킹이 영어 공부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어. 나이킹이 영어 공부만 했으면 진작에 했겠지. 어. 자, 웜즈브리마 할 수 있지? 보여줘. 오, 자, 잠깐만. 급소를 쳐. 브레이크 클로. 이건 교대해줘야겠다. 몸제브림 벌써 한 방 맞고 거의 죽을락하네. 이 판 사 판 태클 좋다. 자석 보정. 좀, 아, 좀, 자애들이 좀 많이 아프지만. 아가미랑 비늘 달리는 애만 먹는다고요? 뭔가 되게 아까운데 그러면?
Nope.
아, 비낙서. 음. 오, 뭐야, 가비루사 엄청 세. 뭐야. 아, 어둠 대신이 좀만 더 팀을 보여준다면? 이렇게 아프냐? 돼지요리는 솔직히 어딜 찾아가던 있으니까 이제 종교적으로 그런 걸 금지한, 돼지를 금지한 경우는 빼고는 어지간하면 이제 돼지고기는 전 세계 어디서든 볼 수 있다 보니까. 오, 용춤 좋다.
좀 신기하네요. 식문화라는 건 참. 야! 아니, 용의 춤 써놓고서 왜 도망가는 거야? 그래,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해. 난 다 이해할게. 그래, 그래, 이 망할 포켓몬들아. 난 너희들의 손가락 흔들기를 이해할게, 그냥. 아, 그래, 이런 식으로. 오, 좋다. 근데 아마 높은 확률로 격투 타입 기술을 쓸 거란 말이죠. 그럼 어둠 대신으로 한번 흘릴 수 있어. 소고기 요리가 대중화되어 있다고 잘 안 먹기도 하고. 아, 그러고 보니까 햄버거도 소고기 사용하지 돼지고기를 안 사용하는구나. 그나마 이제 돼지고기 패티 같은 느낌 들었던 걸 먹은 거는 어, 오케이, 내 예상대로 먹고.
돼지고 그나마.
어, 군대 있을 때 이제 군대리아 나오는 거? 독실. 어, 독실 좋다. 독, 독 상태 이상까지. 빗나가! 좋았어! 그러고 보니까 언제였죠? 국내에서도 이제 비슷한 일 있지 않았어요? 돼지 관련한 걸로. 오케이. 돼지 관련한 걸로 있었는데 그때 이제 감자탕 아, 자, 안 팔리던 때가 있었는데 나 언제였지? 나 어릴 때였는데 돼지열병인가? 구제역인가? 초딩 때였던 것 같거든. 초등학교 때 아니면은 유치원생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감자탕 거리 가가지고 감자탕 먹는데 그 당시에 원래 감자탕 거리 쪽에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 그 시기에는 무슨 유행병 돌아가지고 돼지 안 먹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정작 이제 어 잡았다. 정작 이제 해당 병은 가열하면은 괜찮은 유였던 데다가 애초에 유통상 그 병 들어서 죽은 돼지나 병에 든 돼지가 납품될 일이 없었던 때기도 해갖고 없는 상황이니까. 오케이. 가라 손지부림. 에스퍼 타입 기술 무효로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상관없죠. 어차피 손가락 흔들기라서. 아, 저는 맹독 뭐 어떻게 하면 하죠. 딱 들고 있으면 맹독 방지 이런 아이템 없나? 망각술. 특방 크게 오르고.
기습 흘렸고, 애초에 기습이 의미가 없는 게 기습 맞을 일은 없어요. 손가락 흔들기는 공격기긴 공격기인데 실제 분유는 변화기라 가지고 기습이 무조건 실패해요. 그리고 강철 타입은 독 타입 기술을 완전 무효하니까 나로서는 이득이죠. 오! 파괴강선! 쟤 아마 쓸 기술 없을 거예요 지금. 쓸 기술 없지? 응, 이럴 줄 알고 강철 타입 가져왔어. 어, 아무튼 나는 계산했어. 어, 음. 아, 이미 다 계산 사항이야. 계산된 사항이야 이거 다. 응. 거기에 땅 타입 기술까지. 이 완벽한 설계. 모든 게 나의 계획대로. 어, 독 강철이지만 아무튼 뭐 불오르름쯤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땅 고르기? 잠깐만, 잠깐만. 땅 고르기라고? 폭발펀치 좋아.
Nope.
안 들어갔어. 안 좋아. <laughs> 여기서 일단 별입장으로 바꿔요. 뭐 땅 고르기를 한 대 맞아야 되긴 하지만 뭐 그 정도는 괜찮아요. 한 대쯤은 괜찮아. 어, 잠깐만, 이거 좀 너무 아픈데? 잠깐만. 아, 급소. 한 번 흘리고, 어, 땅 고르기 한 번 흘리고 손가락 흔들기. 이러면은 안정적으로 한 번 딜을 넣을 수 있어요. 아이, 개고수 진짜. <laughs> 와, 개고수 진짜. 나, 나의 완벽한 계산이, 나의, 나의 완벽한 설계가. 고속 스핀? 진짜 의미 없네. 아, 진짜 의미 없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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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퍽이, 언- 질퍽이 언제 지나더라. 아, 한 방.